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생각하다 문득 그가 보고 싶을 적엔 단풍나무 아래로 오세요. 마음속에 가득 찬 말들이 잘 표현되지 않아 안타까울 때도 단풍나무 아래로 오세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세상과 사람들을 향한 그리움이 저절로 기도가 되는 단풍나무 아래서 하늘을 보면 행복합니다. 별을 닮은 단풍잎들이 황홀한 웃음에 취해 나의 남은 세월 모두가 사랑으로 물드는 기쁨이요. 단풍나무 아래서라는 이혜인님 시로 열어보는 수요일 아침 당나귀TV입니다. 제가요, 수많은 사람을 코치로서, 작가로서, 강사로서, 커뮤니티 운영자로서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요, 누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건 정말 축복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히 이렇게 다회차로 여러 번 만나게 되면은요, 누가 누구에게 라고 말할 것 없이요, 서로가 서로에게 무의식적으로라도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는요, 그 소중한 인연에 정말 감사하게 되죠. 오늘 오가면서 별을 닮은 단풍나무가 눈에 띄면 그 아래서 하늘을 한번 봐야겠어요. 사실 요즘 너무 이쁜 하늘, 구름, 나무, 이파리, 바람, 별, 볕 이런 것들을 사진에 남느라 제가 정신이 없는데요. 삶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을 멀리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요. 멀리가 아니라요. 자연과 오감으로 함께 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냥 뭐랄까요. 웃음이 나오고 감탄사를 연발하게 하는 여러분의 오감도 제가 응원 들어봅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별을 닮은 단풍나무와 환하게 웃음을 나눈다. 나는 별을 닮은 단풍나무와 환하게 웃음을 나눈다. 나는 별을 닮은 단풍나무와 환하게 웃음을 나눈다. 별을 닮은 단풍잎 얘기하다 보니까요, 불가사리도 떠오르네요. 오늘 하루도 자연을 잠시라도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풍요로운 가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뵐게요.